하... 제발 지금이야. 골렘만 안 나와도 일단 그럼 할만한 것 같아. 아, 반격도 피해줘. 반격도 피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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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자, 반격을 꼈고요. 지금 블럭이 이십사 퍼센트 나오거든요. 공격 블럭이. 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제 피오이 인생 최악의 랜덤 빌드를 꼽자면 단언코 이 빌드입니다. 바로 반격이죠. 반격은 적의 공격을 막아낼 때 자동으로 적에게 반격을 해서 딜을 넣는 방식의 스킬인데요. 따라서 적이 나를 공격하기 전까지는 무슨 짓을 해도 적을 절대 때릴 수 없는 미친 스킬이죠. 그래서 보통 회오리 바람의 반격을 보조로 넣어서 보조 딜용으로 사용하는 식의 방법을 주로 쓰고, 사실 그 방법마저 잘 사용하진 않죠. 피해 그냥 다 피하고 피하고 평타로 잡아. <laughs> 진짜 제가 진짜 했던 것 중에 진짜 역대급. 어, 이런, 이런 똥은 지금까지 없었다. 이 빌드는 삼 점 구 변형리그 말에 했던 빌드인데 이제서야 올리게 되네요. 올리면서 영상을 쭉 다시 보는데 정말 이걸 어떻게 키웠나 싶어요. 일단 액트를 진행하는 게 지옥보다 조금 더 힘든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하라고 하면 절대로 못할 것 같습니다. 보통 제가 십 장까지 클리어하는데 빠르면 네 시간, 천천히 해도 여섯 시간 전후면 마무리했었는데 이 친구는 며칠 동안 액트만 밀었던 것 같아요. 아, 막패다. 막패다, 막패다. 마지막 심장이다, 진짜. 아, 이거 감동이 있는데요. 이 항상 별거 아니듯이 잡았던 이 키타바와 액트 미는 거 진짜 이렇게 감동적으로 잡을 수가 있나?
규님 키타바 잡고 이거나 하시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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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피아이케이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슬래시 더블유 슬래시 일 브이 지 제트 오 제트.
하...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걸로 잡은 거. 네, 그거 뭔데요? 이거는 이제 그 느낌적으로다가 왼쪽 분. 자, 그렇다고 액트를 모두 클리어했다고 끝이냐? 절대 아닙니다. 레벨업도 지옥 중에 지옥이었습니다. 최악의 매핑 속도와 함께 차오르는 경험치도 역시나 최악이었습니다. 그래도 정말 생각보다 광산에서는 의외로 할만해서 광산에서 주로 leveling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이 빌드는 제가 그냥 접속만 해서 플레이만 해도 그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러웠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사이러스를 잡고 끝내고자 무리해서 칠십 레벨대의 팔각성 사이러스를 진행했습니다. 자, 그 결과는요.
와, 잠깐만, 이거는 피해, 저 삼 단 레이저 피하자. 오케이, 삼 단 레이저 피하고 그냥 평타랑 그 그냥 일반 <laughs> 광선만 막자. 와, 진짜 이거 이거 피통, 잠깐만, 피통이 좀 있어야 되겠다. 잠깐만, 이 바닥 살짝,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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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메테오는 피했어야지. 와, 근데 이거 맞고 한 방에 죽으니까 답이 없네. 제발 막아라. 제발 막아줘. 오케이, 한 번 더. 아우, 피통 진짜 딱 사백만 높으면 좋겠다. 사백. 딱 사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사백. 아, 렉은 뭐야? 렉 때문에 죽었잖아. 이거 마지막인데. 네, 저는 다시 광산으로 돌아갔습니다. 정말 눈물 날 정도로 힘겨운 leveling의 연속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똥build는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했는데 반격으로 인해서 제 똥build와 랜덤 빌드에 대한 가치관이 굉장히 많이 흔들렸습니다. 얼른 때려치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자, 일단 이 바란 쉽게 한번 잡아볼게요. 굉장히 쉽거든요. 용암방패 살짝 켜주고 날 좀 때려줄래? 이거는 피해야 될 것 같고요. 바닥은 블락이 안 되니까. 일로와, 일로와. 일단 일로와. 오케이. 이거 그냥 맞죠? 아, 물약. 아, 물약 안 먹었지 왜? 바본가? 이 물약을 안 먹어버릇하니까. 하, 정말 쓰레기 캐릭이다 진짜. 자, 날 많이 때릴 것 같을 때 이때 물약 먹고. 아, 잘못 먹었네요. 일로 피해주고. 일로와. 물약 먹고 용방 키고 가만히. 물약 먹고 마무리. 오케이. 요런 식으로 <laughs> 잡아주면 됩니다. <laughs> 이것도 막아.
지민이 no death 만원.
지민이 no death 만원. 오케이. 쫄처리. 어, 잠깐만. 아, 근데 이거는 잠깐만. 지금 죽은 거는 그, 어, 아레 지민한테 죽은 거 아니죠? 딴 애한테 죽은 거니까 그 미션은 아직 시작 안 한 거다. 인정?
만 원 더 얹어.
얘 no death 진짜 집중해서 잡아볼게요. 아, 안되겠다. 제가 좀 대충 잡으려고 했더니 이런 거 다 이제 컨트롤이죠. 컨트롤. 아, 제발. 자, 여기서 토템 깔아주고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여기서부터가 이제 핵심인데 이거 맞아. 아, 피했다. 씨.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맞아야 되죠? 토템은 계속 깔아주고 저거 피해주고 얘한테 붙어야 돼. 물약 먹고 어, 일로 용방 쓰고 맞고 제발! 독대! 아, 개딸핀데.
한 대만, 한 대만 쳐라. 일단 잡자. 와, 이거 딱 한 대 차이인데, 한 대 차이. 자, 대속자는 진짜, 진짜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진짜. 울센이요? 울센 한번 시간 나면, 어, 시간 나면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Welcome. Time has no meaning here.
얘는 진짜 완전 족밥.
Your pain will be endless.
좀 막아라. 아, 좀 뒤로 가야 되나? 아, 그 회오리 써야 되는데, 회오리. 회오리 쓸 때가 디, 어, 이때, 이때 이거 다 맞거든요? 이때가 딜타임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드록스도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할만해요, 얘도. 이제 이 깃발, 깃발 처리를 하기 위해선 여기 붙어주면 돼요. 이제 그러면 쫄들이 나올 텐데, 쫄들이 나와서 나를 때리면 이 깃발을 부실 수가 있어. 레전드 하나 깼죠? 또 이쪽도 깨주고. 오, 죽을 것 같아. 그 깼죠? 이제 여기 가만히 있으면 돼요. 여기서 그냥 빡딜. 빡딜 뭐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일단 빡딜. 딜 박히고 있는 건가? <laughs> 뭔가 딜 박히는 듯 안 박히는 듯 좋아요. 물약은 이제 계속해서 먹어주고, 토템 계속 깔아주고. 제가 볼때 토템이 희망이다. 아, 이거 깃발 또 깨야 되나요? 아, 이쯤? 하나 깼고 다 깼죠, 깃발. 제발 죽어라, 빨리 죽어라, 빨리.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그리고 도착한 사이러스. 두 번째 사이러스죠. 제 피오이 인생에서 가장 감격적인 순간을 뽑으라면 무조건 영순위로 뽑을 순간이 바로 반격 빌드로 사이러스를 두 번째 도전하는 이 순간입니다. 이 감동적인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풀 영상으로 공유하고 싶습니다. 함께 보시죠. 바로 사이러스 제가 깔끔하게 잡겠습니다. 이걸로 진짜 할 수 있다. 아까 시뮬레이션 했지? 용방 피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맞고,
Did you really think this would work?
Please, we want to help you. Don't do anything hasty.
그리고 토템 할 거 없으니까 토템 막, 막 깔아도 돼.
Drawing is as easy as flicking a pen.
좌클릭에 평타 넣고 잡으면 만원.
오케이, 이 정도는, 아, 잠깐만.
How boring and small.
오케이, 이 정도는 할만해. 이 정도 할만해.
You want the Atlas?
어, 근데 평타가 좀 센데요?
Take it. It's yours.
이만 이천? 디피에스 만 구천?
But Oriath, Oriath, I will burn to the ground.
평타를 섞을까?
Perhaps the suffering of my fellow citizens will finally stir some.
평타를 좀 섞자. 네. 하, 제발. 제 이번에 이트째인데 진짜 깔끔하게 잡고 이 build 때려치겠습니다. 피통이 많이 늘었어. 이러면 깨져.
What's this? A real challenge. You finally caught my attention.
자, 여기서 용암 키고 맞아. 아, 이거 바닥은 피해주고 맞고 용암 없으니까 튀고.
Die.
저 다이는 진짜 피해야 돼. 자, 요때 맞아야 돼. 한 대 더. 다시 튀고. 자, 이제 맞아도 되죠? 오케이, 다시 튀고. 자, 요런 느낌. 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굉장히 잡을 것 같거든요? 요때 맞고 피하고 안전하게.
Die.
어, 이거 피해. 어, 용방 켰는데? 오케이, 맞았고. 한 대 맞아볼까 그냥?
Die.
피해주고. 아이, 평타 뭐야, 씨. 오케이, 페이지 넘어갔어요. <laughs> 저번보다 확실하게 깔끔한, 확실하게 깔끔했다, 진짜. 와, 저번에는 지금 여기까지도 <laughs> 여기까지도 못 왔거든요. 이렇게 깔끔하게. 역시 시뮬레이션 한 효과가 나오고 있다, 슬슬. 하, 지금 물약도 안 먹고 있었는데 물약 먹을 그 정신이 없어요. 집중해야 돼갖고. 잠깐만, no death 갈 거면 아까 그 미션 안 받은 게 좀 아쉬운데. 자, 일로와. 안전하게 좀 멀리 뺄게요. 드디어 끝이 보인다. 진짜 각 나왔다. 각 나왔다. 일 패 no death clear면 각 나왔다, 이건.
The others found strength in their projections.
저 폭풍방패 딱 내려오면 켜주고 물약 먹고 용방 키고 빡딜하고 살짝 피해주고.
They became reliant on them. Not so foolish. Be silent.
오오오. 아, 이건 나가야 될 것 같고.
Die.
다이는 안 돼. 다이는 안 돼. 오! 아. 좋아, 이제, 이제 맞죠? 어, 이건 안 돼, 근데.
Die. Be silent.
이제 맞아도 돼.
Die.
다이 한번 피해주고.
한 대 더 맞고. 오케이.
Die.
견적 좋았다. 견적 좋았다. 이제 맞죠? 맞아도 돼. 한 대 더? 한 대 더? 욕심? 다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
Die.
오케이, 이것만 빼주고. 이제 맞죠?
Silent.
이건 안 돼. 오오오.
Die.
아, 지금 용방 타이밍 꼬였거든요? 이러면 그냥 무리해서 한 대 더. 그치, 막아, 막아. 그 용암방패 없어도 막으면 돼. 오케이. <laughs> 레전드다. 진짜 이거는 거의 제가 사이러스 잡아본 것 중에 가장 레전드가 아닌가, 진짜. 그럼 생각보다 굉장히 안전해요, 진짜. 사실 이런 것도 다 막을 수 있긴 한데.
Is life reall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this pain?
저 삼 페이지 여기만, 여기만 죽지 말고 넘어가자, 일단. 오.
Die.
오오오. 일단 튀어. 저 바닥이 좀 에바거든요? 개 아프거든요? 어디냐? 좀 순간이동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나?
Die.
오케이. 바로 빠져나가고. 물약은 계속 잘 찾아.
Die.
다이 한번 피해주고. 한 대 더, 한 대 더 맞을 수 있다, 이건. 물약 먹고 버텨.
Die.
아, 평타 에반데? 이거 된다, 된다.
Die.
마지막, 진짜 마지막. 와, 진짜 이것만 잡으면 끝난다. 진짜 얘 지, 진짜 접속하기 싫거든요. 아, 진짜 끝내자. 어, 끝냅시다. 깔끔하게 no death로, 깔끔하게 no death로 잡, 잡자. 오, 잠깐만, 이런, 이런 거 맞죠? 이런 거 맞죠? 침착, 침착, 가만히. 피 채워, 피 채워. 아, 용방 썼다 모르고.
Death has graces.
이거 일부러 왔죠?
I am
세 대. 세 대까지. 어디로 나가? 아, 이거 평타, 씨.
자, 이제 이 빌드 슬슬 끝나가니 룰렛 돌릴 준비하시죠.
룰렛이에요. 안 돼, 제발. 어? 잠깐만, 여기. 딜, 딜. 평타, 평타, 평타. 다이는 피해주고. 자, 일로와. 평타, 평타. 이쪽으로 가서 위로. 오, 어디야? 이거 피해주고. 제발 no death 가자. 깔끔하게. 진짜 이 마지막 여정은 진짜 no death로 깔끔하게 하고 싶다. 좋아, 컨트롤 집중 좋아! 집중 좋았는데! 이거를 한번 죽네. 아, 이거 약간, 약간의 lag, 약간의 lag 때문에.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근데 이거 진짜 잡을 수 있다. 아, 진짜 편안하게 할 수 있겠다, 이제 게임 좀. 아, 진짜 이, 그동안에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았는데. 오, 조심, 끝까지 조심. 방심하지 마. 거의 다 잡았어. 아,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저기 한번 뚫으면 되죠? 오케이, 이렇게. 오우, 쉣. 아니, 어디가, 어디가? 야, 어디가? 아, 잠깐만요. 이거 어디 가요, 얘. 자, 이거 해결법 아시는 분. 이거 해결법 아시는 분. 제가 볼 때 저거 <laughs> 한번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거든. <laughs> 진짜 제발. 아, 진짜 잡을 수 있는데. 아, 해결법 알았어. 자, 해결법 알았어요. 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데, 잠깐만, 여기부터 쏠 거냐, 그럼. 에반데, 이거? 오케이, 다시 일로 왔다. 일단 다이 피해! 이거 피해! 자, 여기부터 맞딜. 빡딜. 물약 먹고. 패턴 넘어갔네, 근데, 씨.
아, 물약 괜히 먹었어. 아, 어우, 바로 피하고. 아, 이거 이, 이때 이때 딜해야 되는데. 아, 일단 평타로 치자. 어, 일단 피해, 일단 피해. 아니, 이거 딜 타이밍이 너무 없잖아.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아니, 이때 딜을 못 하잖아요. 한 대만, 진짜 한 대만. 한 대 아니면 두 대인데? 거의 다 잡았어. 때려, 때려, 때려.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 지금 때려. 진짜 한 대, 진짜 제발 한 대만. 와, 나이스! 하, 끝났다. 진짜 끝났다. 드디어, 드디어 끝났다. 와,
I'm sorry. Cyrus, this was all my fault. I'm sorry.
진짜 드디어 끝났다.